Lips meet teeth and tongue. My heart skips a beats at once. If we were meant to be, i Say what you wanna say, but I'll see you when right now. <noise> I'll sit and watch your car burn. Fire that you started in me, but you never came back to ask it. Or. Go ahead and watch Hello. my heart burn with the fire that you started in me. But i will never let you back to put it out <laughs> <it> i <laughs> <laughs> 아, 슈트는... 보일 것 같은데? 왜두 <laughs> 분은 어, <이거 약간> <laughs> <수소는> 안 드세요? 뭐가 제마 이게죠? 어 이게 제일마다어 음, 아, 이거 이름 적혀 있는데. 어 밑에 확인하고. 아이이 i 자, 실물이 실물이 더 이쁜데요 선순환을 만들러 갑시다 뭐 해, 뭐 해. 음 맛있다 혹시 푸드트럭? 혹시 커피 드세요? 드세요 네, 색좀 가르쳐 주세. 요 무슨 에이드 만드시나요? 오렌지, 아, 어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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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드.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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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여지 오렌지, 오지 오렌지, 오렌지, 여렌지지 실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 팬들도 조금 숙련도가 생기면 충분히 저는 한 사람이서도 나중에는 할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사람이요? 예, 한 사람이서도 할수 있을 아 그럼. 물론 저는 아니고. 일단 저는 오늘부로 손트스럽게나는 <laughs> 걸로 <웃음> <웃음> 예정을. I <laughs> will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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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2002 Ooh, we were only 11 but acting like grown-ups like we are in the present drinking from plastic cups singing love is forever and never well i guess that was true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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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손이 근데 커 가지고 안 들어가는 듯 하니까 진짜로 그럼 꾸겨 넣어야지. 와! 손을 네. 오케이. y e w h a t 신경 써야 되는 거 이것만큼은 꼭 해야 된다. 꼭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다른 거는 뭐 진짜 뭐 특수한 사정이 있어서 못 하더라도 이것만큼 꼭 해야 된다. 전 멋진 청소. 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어. <laughs> 좋아, 투자도 조장과 함께하는 커피 만들기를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이거 제 초가 중요한데, 보시죠. 예. 12초. 예. 아, 그거 된 겁니까? 지금? 아주 못했다고 하 아, 못했다. 25초 남아요그거랑나 캠핑의 광고가 약했다. 캠핑의강도 거야. 했다 아, 예. 아, 그와와 강도가 아, 그럼 뭐야? 뭐, 뭐한 거야? 쫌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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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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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을 넣고 여기 아몬드 브리즈를 넣고 예 아몬드 브리즈 아몬드 브리즈가 뭔지 좀 설명을 해드릴요 아몬드 맛 우유 아몬드 맛 우유 하고 아몬드 시럽 두번 넣어주면 음, 아. 아, 알겠습니다 자, 제가 배우는 사람 입장에 굉장히 말이 많죠 그 다음에 어, 자한 3분의 1만 넣어 볼게요 아니요 아니, 아니. 자, 다 넣어야 돼요 <laughs> 어, 여기 에스프레소 두잔 들어갈 것만 남기고아예아 예. 아, 저도 이런 거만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저희가 만들어냈던 어. 자 커피를 마실 때 빨대가, <laughs> 빨대가, 검은색 빨대가 낫겠어요? 흰색 빨대가 낫겠어요? 이 커피의 진한 색상을 맛보려면은, 흰색 빨대랑, 그리고 해볼까요? 이제 큰 소리로, 이, 이 커피를 먹으면, 아몬드 라떼. 뭐? <laughs> 아몬드 라떼 하나 나왔습니다! 하고 이제 김덕수씨한테주면은조작게 만들어 드리는 커피. 잘 보세요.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저희 지금 광고 촬영 중입니다. 광고 촬영이요? 어, 좀 기, 좀 기괴하네요. 모양씨, <laughs> <뭐였어요? 웃음> 나오세요? 어렸지. <laughs> 나는, <어디, 어디. 웃음> 네, 니다 엄마, 어, 아빠한테 일하러 간다고. 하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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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 <laughs> 아, 일하네 아, 일하러, 일 아, 더워, 더 더워. 후! 더워져, 더